보기도 해라. 아, 도착! 실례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행지입니다. 여기는 금산입니다. 제천, 충주, 청주, 대전 갔다가 이제 아는 동생이 대전에 지금 살고 있는데 거기 금산 쪽 시골에 집이 지금 하나 비었다고 좀 묵고 가라고 해가지고 지금 여기 이 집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는 한 세네 시 정도에 온대요. 그래가지고 일단 짐 먼저 풀고 있겠습니다. 강아지 무냐고 물어봤는데 전과가 있다고 해가지고
네.
집주인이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그러면은 계획 브리핑 해주시죠.
오늘 남이면이라는 계곡에 가, 남이면이라는 지역에 가서 장어?
계곡이야? 장어도 있냐? 어.
아, 요즘 장어 없더라고. 아니, 장어는 없지. 장어 아니야, 미꾸라지.
제일 큰 게 메기.
아니야, 근데 그런 거 못 봤어.
자급자족 생활 미꾸라지 피레미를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그러면은
너 여기 친척이 얼마나 살아? 이 마을에?
여기?
아니 이 동네에.
여기 이 바로 여기도 살고 여기도 살고 저기 읍내에도 살고.
다 친척이네.
그치? 이게 좀 이게 들수도 진짜 작은 거는 던져 버려야 되고.
응.
저도 한 이 정도 되는 거?
야, 그래도 오랜만이다 이런 감성은 또.
집에 있어? 어, 삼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아는 형 친구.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 아 그러면은
족대다.
우리 나 여기 오토바이 네 명까지 타봤어.
네 명?
어.
에이, 어떻게 네 명 타냐. 이 새끼 구라치네.
진짜 네 명까지. 운전하는 사람은 여기 이렇게 꼬부리 안고 여기 세 명.
<laughs> 어.
<laughs>
오토방구 귀엽지 이거.
어. 패스 너무 좋은데? 내가 이십에 살게.
와, 딱 물도 안 차갖고.
이게 통통통 튀는 게 물고기네 다.
어, 물고기는 많아.
오케이, 해보자고.
빡공이 빡공이. 야, 그쪽에서 내가 쭉 갈 테니까.
뛸 준비 됐나요? <laughs> 이러, 이렇게 가.
네. 아, 넘어지면 어떡하지?
넘어져.
야,
에이, 아, 잘 물어야지. 오!
있다.
오!
야.
이거 뭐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쟤, 미, 쟤 물고 아닌데? 올챙이네. 아, 근데 얘 못 먹을 것 같은데?
다슬기도 라면 있어. 야, 이런 식으로 가야 돼. 우리는 못 달려. Come on, come on. 아, 요거, 요거가 좋은 것 같은데.
못 들어. 오!
있어?
많긴 많아. 근데 아니야, 너무 짜라.
봐봐.
파닥파닥 파닥 살려주라.
어, 여기다. 많다.
많아요?
음.
율! 엄청 많아. 좀.
전략적으로 해야 한다니까. 성민아, 형이야.
한 네, 네 마리?
오! 대포로 죽였다. 야! 샤! 오, 잘 잡는데?
근데 물고기는 많다.
네, 많아요.
이게 제일 커요. 제가 잡았습니다. 제일 큰 거. 들어가. 저기 한번 갔다 올까? 자, 이제 철수를 해서 뭐 도리도리 뱅뱅? 도리뱅뱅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 가서 손질하고 또 도리뱅뱅이랑 같이 먹을 삼겹살이랑 라멘 해서 오늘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그러면 음식 들으니까 갈 수가 없겠는데?
어?
음식을 들으니까 갈 수가 없겠는데?
갈라 했어?
근데 물 흘릴 아닌가?
괜찮겠지?
안 돼! 안 돼! 안 돼! 일로와! 일로와! 짖지 마! 좀 이따 진 사람 여기서 샤워하게 하자.
그럴까?
그니까.
대패 저기 어씨, 잠깐 오늘 무슨 요일이지? 돼지 목요일만 잡는데.
아, 잡아서 갖고 온 거야?
어, 이거 여기 직접 잡는 데여서.
와, 돼지 머리 파는데 처음 봤어.
그래서 이거 사다가 해먹고 싶었는데.
에? 와, 돼지 발도 파네.
어, 거의 회색인데.
사만 구천이백이십 원이요. 포인트 번호요.
어, 오삼오오, 오삼오오요?
아니, 밥을 좀 넉넉하게 해야 되나?
너무 많아. 몇, 몇 컵 했어?
세 컵.
어, 됐어. 충분해. 세 컵.
질, 질밥이야, 꼬들밥파야?
꼬들꼬들. 밥 깨끗이 씻었어? 많이 씻어야 돼.
아니야, 영양분 다 나가.
아야.
야, 뿌연 게 원래 좋은 거야.
아니야.
아니야.
못 구해. 그리고 물 많아.
세 번만 씻.
그리고.
아, 이 새끼. 너가 대장해라 오늘.
아, 뭐 하나 시켜 먹을 수 없네. 빰빠라빰빠라빠라빠.
약간 이 비주얼이 좀 무섭긴 하다, 성민아. 그래도 편해.
그래.
뭘 위해서 할까요?
어, 일단 아니지.
대형 반갑습니다.
그건 너무 이르잖아. 반갑습니다. 아,
아.
대박.
와.
아.
아, 그리고 있잖아.
음.
너 왜 거기 있어?
여자에서
그래서 그거 그 사람
어디 하나? 아, 라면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왜 아, 물을 내가 마셨구나. 내일은 힘들 자리 가지? 힘들 자리 가.
데이트 데이트해.
같이 가자.
유튜브 찍을 만큼 찍었어. 아, 배불러. 내 마지막 멘트 항상 있어.
뭐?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응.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것 같아.
차오. 이렇게 하면 영상이 딱 끝나.
차오?